이번에 안 튕기겠다. 나 진짜 M4 진짜 한 발도 못 쐈는데.
<laughs> 진짜 근데 진짜 어이없었어.
아, 근데 배그가 진짜 계속 튕긴다. 신기하게. 야, 씨, 모난도 돌아갔는데 배그가 튕기냐, 친구야, 컴퓨터야. 야, 너 진짜 너 선배 꼴 나고 싶어? 엄마, 네 선배는 좋았어, 엄마. 그래도 말 잘 들었어, 걔는.
근데 너 그 컴퓨터 날라가면 이제 칼 컴퓨터 없지 않냐?
배그 튕기지도 않고. 당연하지. 그래서 아껴야지. 어?
왜?
쟤네 나 봤는데?
누구?
아까 저기 오토바이 타신 형님들?
근데 너 쪽에 없는, 너 쪽으로 안 오는데?
에이, 봐주시는 거지 뭐 나는. 그래, 넌 예쁘니까 봐준다 이거야.
쟤 건물 안에, 쟤 건물 안에 있는 게 너지, 너 한 명뿐이지? 한 명뿐이지?
너네, 너 발소리 듣고 순간 아니라고 할 뻔했는데 너였어, 발소리가.
어, 나야. 어? 여기서 M16이?
내 중국인 친구들도 M16 보면 똥총 똥총 이러는데.
아, 근데 내가 M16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나도 M16 배율 단발주탄 굉장히 좋아해.
나 M16 그냥 DMR 쓰거든.
약간 좀 치고 빼고가 재밌어.
뭐지? 나 저번에 빈형이랑 재민이랑 다른 사람 한 명 가가지고 했을 때 처음 M16 먹었는데 그걸로 3명, 2명인가 3명 잡았거든?
요. 야, 발사운드?
나야, 밑에.
너 말고.
어? 어, 체크.
하나 컷.
나이스. 어떻게 잡았냐?
수류탄 굴려서 떨궜어. 잡았지. 야, 여기 위에 삼렙 가방. 가서 먹어.
음.
너 잡아줄게. 아이씨, 그래도 내가 누구냐, 그래도. 배그 짬밥 있지 않냐.
너 혹시 flag 사오는 거 아니지?
그때도. 그렇네?
아이씨.
야, 근데 얘도 얼추 급하긴 했나 보다.
왜?
총이 뮤턴트 들고 찾아왔다, 야.
뮤턴트 들고 찾아왔냐?
어.
대단하네.
야, 100일 있다, 여기.
베릴?
어.
근데 걔 한 명뿐, 아, 뭐야. 근데 바라산이었냐?
바로 컷이라서 그래. 바로 컷이라 내려갔지. 기절했으면 좀만 더 지켜봤다 수류탄 하나 더 깠어.
어, 난 또 너가, 바사도 아닌데 이게 내려갔나 그랬네. 근데 걔 시체가 어딨냐?
걔 시체 거기? 거기 그 담벼락에 좀 더 뒤쪽. 우리 그 마주본데 그 건너쪽 뒤쪽.
아, 찾았다.
어. 근데 신기하게 또 수류탄 굴려 잡았어, 너도.
이거 어떻게 잡았냐?
그냥 수류탄 그 창고에서 솔직히 뭐 아니면 도 했는데 한번 던져봤거든?
음,
근데 홀인원 했어, 그냥.
대단하네.
아, 좀.
야, 뮤턴트 했다가 아주, 뮤턴트에 베릴에.
애가 근데 급하긴 했나봐. 우리 빨리 잡고 싶었었나봐. 근데 내가 먼저 확인했던 거지. 이상한 놈. 근데 걔가 유리했어, 나보다.
지영아, 걔가 훨씬 더 유리했던데.
훨씬 더 유리했지. 근데 너가 수류탄이 있다는 변수가 있었을 뿐.
어, 그거 내가 술탄 두 개나 챙기고 있었지.
두 개나 있었냐?
어, 나 술탄은 only 좀 많이 챙겨서. 우리 같이 다녀야 되겠구나, 약간 이 상황. 같이 다녀서 빨리 따고 따고 해서 빨리 빼는 게 낫겠다.
야, 나 레이저 사이트만 두 개네. 에반데? 일단 뮤턴트는 DMR로 쓰면 되겠고, 베릴이 문제네. 그냥 M16 쓸 걸 그랬나?
여기 쓰지, 여기 스카 있는데 내가 총알 조금 주면 되는데.
그냥 버렸어.
아,
M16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총은 그렇게 아니라 있으면 쓰는 총 그냥?
이게 좋아. 아, 수직 손잡이 너무 좋고. 스카 보정기 수직이다.
오. 아, 꼈어.
꼈어, 꼈어.
<laughs> 이 자식.
차 있으면 바로 그냥 빼자, 그냥. 먹고. 아, 새끼. 예의 옆에 싸가지 없게 쏘네, 그냥.
와, 6배 있네? 너 피는 왜 그러냐?
발사운드.
어디? 체크. 한 대. 맞췄다. 아, 담벼락 뒤로 숨었음.
하나 컷.
여기 쪽으로 도망갔다, 얘.
하나 컷, 컷, 컷. 바로 컷.
컷이야. 바로 컷이야? 걔야?
어, 어.
오케이.
어, 나 뭐지, 오늘? 좀 잘 되네, 그래도? 오랜만에 하니까.
뭐지? 근데 위층에서 맞춰준 효과가 있었나?
어, 씨발, 존나 아팠어, 야. 나.
아니, 그냥 바로 보이길래 그냥 창밖에 가서 뮤턴트를 바로 쏴줬지.
어. 걔 움프 들고 있는 거 아니면 딴 놈이거든?
움프냐?
뭐야, 이 새끼 먹을 것도 없네. 아, 씨. 재수없네. 구상 하나 날렸네. 움프야, 씨. 움프 끝이야. 움프 2배야.
움프의 2배?
어.
오케이, 2배율은 잘 쓸게.
가자.
수고해라.
가자, 친구.
잠깐만. 이거는
여기로 와라. 여기로 와라, 제발.
와라, 와라. 총소리 듣고 안 오지 않을까? 위에 집에서 멈춰.
위에 집에서 총소리가 난다? 위에서 그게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근데 위에 집에서 멈췄는데?
응.
아, 쟤네들 윗집을 먹겠다는 거네?
일로 와봐.
응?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봐봐. 그럼 이쪽에 집 보일 거야.
어디? 있다, 있다, 한 명 있다.
그게 각이야. 우와.
쟤도 뮤턴트다.
난 배율 없어.
어?
난 배율 없어.
야.
나 레드 도트야.
내가 그 배율인 내가 상대해야 돼?
응.
에반데? 나도 방금 똑같이 보고 쏴기 쐈다마는. 근데 쟨 호호. 야.
아씨, 각 보이는데. 조심해라.
어.
뚝배기 깨진다. 이제. 야, 잠깐 배율 좀 빌려줘봐. 잠깐만 굴릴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 아이. 자, 6배. 쓰시오.
잠깐만 쏘고 온다. 뚝배기 한 대. 씨. 오야, 한 명 더 있어. 아, 맞아. 너네 한 명 더 있었지?
오유, 아주 잘 쏴주시네.
자, 의견 하나 낼게. 일로 와봐. 다시 600 가져가. 자, 차가 있지, 우리는.
차가 있지.
자기장은 우리가 어디 안 좋지.
안 좋지.
빠까 빠까.
빠끄?
염따형이 그랬어. 이대로 넘어가자고. 얘들아, 안녕.
우리는 떠날게.
떠나요.
둘이서.
저 쏴라. 너네 총알 날아가는 거지. 우리 총알 아니야.
그 인정.
오.
야야.
뭐야, 왜 이렇게 못 쏴, 쟨?
방금 너랑 너 한 대 맞은 거는 기분 탓이냐?
아니, 안 맞았어. 안 맞았는데. 야, 진짜 우리 둘이 떠날 뻔했다, 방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야, 근데 이 좁은 원에 30명이라고? 아니지, 이 좁은 원에 이 28명이라 해야겠구나. 이제 렉. 어우, 겁나 싫어.
야, 프레임, 내 프레임 탐지기가 말해. 저쪽 320쪽 보니까 프레임 확 떨어져.
이거는 쟤가 지금 확인해봐.
따개비로 가?
근데 방금 쟤 능선 뒤로 돌았거든?
그니까. 나 뭐 여기 존버 타자.
근처에서 잘 싸우네.
쟤네 싸운다. 야, 너 거기 있지 마. 야, 거기 떨어지면 안 돼? 야, 너 거기 떨어지면 알지?
응? 응, 못 올라오는 거 알지?
알지. 참지?
저번에 너랑 나랑 같이 경험해봤는데 뭐. 저 총소리 뭐냐?
미니.
미니? 미니가 저런 소리가 난다고?
미니 송기 안 달면.
송기가 탕탕 소리 아님?
아니, 아니야.
소음기 빼고 쏴봐, 나도?
쏴봐.
약간 멀리서 들리면 그렇게 들리는 거야. 자기장이 저쪽 애들이 와야 되는 자기장이니까 우리가 이쪽으로 좀만 더. 아, 영원히 물 뻔했다.
갈뻔 맞죠 지금?
못 볼 뻔했다, 영원히.
야, 에미사도 있는데? 킬로그 보니까.
에미사 애답도 있어.
애답?
아까 애답 킬로그 떴었어.
이거 우리 차지? 오른쪽 거.
어, 저 우리 차.
어.
야네! 고마웠다, 친구야.
어? 설마. <laughs> 올라올 수 있는 길 없냐?
아니, 저쪽 돌아서 갈 수 있어. 희망의 불꽃이 있어.
기마의 불꽃이냐? 아, 야, 어디까지 간 거야, 너? 나 지금 카구팔 소리 들어서 무섭거든? 올라올 수 있는 거 맞지?
오이 오이.
올라왔네?
오이 오이.
어이, 어이.
너 어차피 이쪽으로 와야 된다고?
믿고 그래야 되네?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친구? 잠깐만.
오이 오이. 내 앞에 수륙 양용이 있어.
어? 뭐?
야!
뭐야? 뭐야, 안에 사람 있는 거야?
수륙 양용 있어. 어.
일단 우리 차 있는 쪽 능선에 한 명 있거든? 야, 그 수륙양용차 터트리고 있냐?
아니 아니. 다른 애들이 쏘고 있어. 오야 씨. 술탄 날린다. 야, 너 술탄 있냐?
나 없다. 연막탄밖에 없다.
여기 정면에 있다.
어휴. 수류탄 너 아니지? 아, 저 멀리서 한 명 쏘네. 근데 거리가 안 보이네.
배율이 없어 난.
나 이거 보다 함부로 보다 죽을 것 같은데? 이거 혼자냐 혹시?
아니.
둘?
야, 갈겨.
갈겨?
갈기다 갈기다 총 맞았다. 야, 저거 마저 갈겨.
내렸는데?
그래? 야, 여기로 와줘. 쟤 맞아.
잠깐만.
쟤 맞고 있어. 쟤 맞고 있어. 야, 씨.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수류탄, 수류탄, 아, 연막, 연막, 연막. 너 뒤쪽으로 올 수 있냐?
응. 바로 빡쳤어.
어?
혹시 뭐 드링크나 그런 거 있음?
어? 없어. 어? 저 뒤에 있다? 저 뒤쪽에 애들 붙는다? 너 아까 우리 있던 데 있지? 그 뒤에 봐봐. 그 뒤쪽 잘 봐봐, 너.
여기?
어. 거기랑 그 아까 우리가 왔던 따개비 쪽 봐봐. 까비, 까비.
Get me out of now.